자, 우리 웹케시 보여 계신 분들 지금 하락이 나왔다고 여기에서 매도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되는 시점이고요. 오히려 지금은 매수하고 더 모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왜 그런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정치 테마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피드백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후보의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기대감에 올랐던 우리 웹케시 파기환송 선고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죠. 자, 근데 우리 웹캡시를 보여 계신 분들은요, 지금 당장 이런 일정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겁니다. 왜냐면은 인맥주가 아니고 정책주예요. 자, 정책주라는 것보다 결과적으로 이 정책이 현실화되고 실제적으로 이게 실적까지 엮인다. 그러면은 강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이고요. 요런 측면과 더불어 대선 한 달을 앞두고는 인맥주보다 누가 우선한다? 정책주가 우선하기 때문에 오히려 웹캡시는 지금 이런 좀 바닥에서 움직이고 있는 게 뭐가 될 수가 있다? 우리한테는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 대법원 파기환송, 자, 이게 일단 2심을 가면 어떻게 된다? 다시 뭐 유죄가 될 수 있을 가능성 높아요. 당연히 이것 때문에 시장에서는 좀 불안 심리가 나오고 있는데, 자, 아마 이게 대선 전에 나올 확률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오히려 좀 우리는 좀 이거를 매수의 기회로 보고 오히려 지금은 뭘로 본다? 투매 물량이 나왔을 때 그 물량을 받아가는 세력들과 함께 한번 움직여보자. 자, 요런 좀 관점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웹캡시는 여러분들 지금 정치 테마주 실시간 대응방. 자, 실시간 대응방에서 뭐 해드리고 있다? 저희 지금 미라클 경제TV에 웹캡시 관련 영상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이 참가자 319명 중에 웹캡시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최소 50명가량은 됩니다. 자, 그게 의미하는 게 뭐다? 웹캡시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방에 들어와서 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뭐를 받고 있다? 웹캡시 관련 대응과 타점 그리고 전략을 받아가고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실시간 소통방 몇 명까지? 500명까지 받고 문 닫습니다. 왜냐면요, 정치 테마주 관련 대응이기 때문에 너무 지금 인원이 많아져도 뭐가 된다? 가격의 괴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500명에서 선착순 마감된다는 거. 자, 요거 좀 체크해 주시고요. 요거 여러분들 영상 우측 상단에 보시면 010-5969-3753. 자, 보이시죠? 자, 여기로 입장. 자, 입장이나 아니면은 숫자 1 남겨주시면요, 무료로 입장하셔서 이런 정치 테마주 관련한 대응, 그리고 실시간 뉴스 브리핑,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단기 매매도 진행합니다. 자, 오늘도 단기 매매로 수익을 좀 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이 마감 브리핑 위에 이렇게 수익 인증 나오고 있죠. 자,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 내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수익 내고 가는 그런 투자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웹케시 설명 이어나갈 건데요. 웹케시 어떤 관련주죠? 바로 지역화폐 관련주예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의 정책주이기도 한데요. 보시다시피 대법 파기환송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뭐가 나왔다? 하락이 나왔다 이거죠. 자, 여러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것보다 정책주 당장 안 가도 어차피 갈 수밖에 없는 인맥주에서 정책주로 넘어가는 시점이라 얘기 드렸고요. 자, 추경이라는 호재. 자, 우리가 여기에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추경이 되면요. 이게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십니까? 국회를 통과했잖아요. 이제 기획재정부가 각 지자체 예산을 배정해요. 이게 한 수일에서 길게 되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 볼 수 있죠. 그리고 예산을 받은 지자체가 집행계획을 수립하고 시스템 준비로 해서 지역화폐 발행사와 이제 협의가 이루어지죠. 자, 이 협의가 이루어지는 시점이 보다 웹캡시가 1차적으로 급등이 나오는 그런 시점이죠. 자, 요게 아까 1, 2주가 소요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된다? 끝나면은 이제 지급이 되는데 보통 추경 후 얼마 걸리냐? 대략적으로 평균적으로 2, 3주 정도 걸린다 보면 돼요. 실제적으로 2023년에 7월 초에 추경이 통과되고 7월 중순에서 말에 지급이 된 적이 있죠. 그래서 요거 아마 언제 진행된다? 대선 전에 진행돼서 이 이재명 후보가 요거를 약간 정치 포퓰리즘으로 활용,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표를 받기 위한 이런 정책으로 갖고 갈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걸 의미할까요? 당연히 우리 웹캡시 지금 당장은 좀 바닥에 있지만, 당장은 밀렸지만 다시 한번 이런 추경 얘기로 뭐가 나온다? 강한 상승이 나와줄 거다 이거고요. 요 상승은 추가적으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까지 있기 때문에 고점을 뚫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나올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웹캡시는요, 우리 단기적인 요런 뭐 정치적 리스크에 연연하지 않고 어차피 추경은 통과했고 이거는 이재명 후보가 되든 안 되든 일단은 진행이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재명 후보 때문에 더 빨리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자, 더 빨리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큰 상승이 다른 종목들보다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거죠. 특히 지금 이 지역화폐 관련해서는 어떤 종목이 강하죠? 당연히 코나아이가 상당히 좀 흐름이 좋은데요. 자, 코나아이는 여러분들 좀 이것저것 엮여 있잖아요. 지금 유신 관련해서 엮여 있고 그리고 좀 지역화폐에서 이재명 후보의 뭐 이상한 커넥션이 있다, 이런 얘기도 있어서 어떻게 보면 좀 리스크도 상존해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거죠. 그래서 차라리 이런 종목보다는 웹캡시를 보는 게 현명하고요. 그리고 웹캡시는 여러분들 금융 AI, 자 AI 관련해서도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거예요. 단순하게 그냥 지역 화폐에서 끝날 게 아니고 뭐 AI 격렬하라, in-house bank branch 등 주요 솔루션 아실 거예요. 요거 좀 종목 관심 있는 분들, 과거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실 텐데, 자, 요런 관점에서 보면은 웹캡시의 주가 지금 당장 요런 좀 고점 대비 밀린 거예요. 연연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리고 이게 지금 매물대 보면은 다 16,500원, 17,600원이 상단에 있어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기까지는 올리기 쉽다 이거예요. 요 라인까지는 쉽게 주가를 띄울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보시면은 자, 이번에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어땠다? 거래량이 크지가 않았다 이거예요. 이거는요, 여러분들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면은 만약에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 거래량의 절반 이상만 들어와도 뭐가 나온다? 여기에 이런 물려있는 매물대는 단번에 뚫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웹캐시 지금 자리 어떻다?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번에 이런 파기환송 때 하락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악성 매물 소화 과정이 진행됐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이 나올 그런 시점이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우측 상단, 자, 010-5969-3753, 자, 위에 번호로 입장 남겨주셔서 이 웹캡시 우리 5월에 어떻게 핸들링해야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자, 요거를 좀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이렇게 직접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도 이런 답변의 기회 제공해 드리니까요. 빠르게 요런 좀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양프로 조건 검색식, 자, 파트 2입니다. 요거 요번에 좀 업데이트 버전이죠. 보시면은 오늘도 이렇게 많은 종목이 실시간으로 검출이 됐어요. 자, 이거 어떤 매매? 전고점 돌파 매매, 아니면은 전 저점 돌파 매매, 추세 매매. 자, 이런 식으로 돌파할 때 어떤 게 나온다? 매수 시그널이 나오는, 자, 시그널이 나오는 그런 매매 지표다 이거예요. 자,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아이스크림 애드야 뭐 한덕수후보 관련주로 갔던 거고, 좀 생뚱맞은 거. 자, 블루엠테 인패치, 자, 마이크로투 나노 봐볼게요 한번. 자, 어제 주가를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3거래 연속 빠졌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나 안 생기나? 용기가 안 생긴다. 3거래 연속 음봉이 나왔는데 추세가 꺾였는데. 자, 근데 검색식으로 하면은 얘기가 달라지는 거 이거죠. 자, 일단 오늘 잡혔던 시점이 언제였다? 전고점을 돌파할 때, 정확히는 1시 반에 검출이 됐다 이거예요. 1시 반에 검출이 됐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뭐가 나왔다? 매수 시그널이 나왔다 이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 3거래일 연속 하락을 해도 어떻게 된다? 결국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생기죠. 정확히는 요 검출 시점에 잡았으면은 10% 가까운 수익이 났을 거예요. 자, 이렇게 수익이 났을 거고, 충분히 여러분들 검색 쓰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급등주를 따라하는 게 아니고 여유 있게 이런 자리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 자, 요때만 어떻게 한다? 매수하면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요 검색식 같이 여러분들 드릴 거고, 이거 키움증권은 그냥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 다른 증권사 제가 요거 다 알려드릴 거예요. 알려드릴 거고 어떻게 설정하면 되는지 이런 거 얘기 드릴 거니까 요거 같이 한번 받아가셔서 수익 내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아무튼 5월 정치 테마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달이다. 마지막 기회다 볼 수 있는데, 자, 이번 기회에 좀 수익 내셔서 계좌 바꿔가실 수 있는 그런 투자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양프로였고요. 다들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